하나님의 위대한 심판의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 사랑합니다.
정직하지 않은 자, 죄로 더러운 자는 천국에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마십시오. 우상을 숭배하는 자, 음행하는 자, 악과 탐욕이 가득한 자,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 거만한 자, 나쁜 일을 꾀하는 자, 부모님을 거스리는 자 등 이러한 죄가 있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하얀 눈처럼 희고 정결케 되리라. 만약 당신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따르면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당신의 죄가 용서되고 깨끗게 되도록 주저하지 마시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들을